오신 여러분 감사로 우리 마무리를 해야 되겠죠. 오늘 감사로 함께 예배하고 또 찬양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예, 뭐가 문제입니까? 예. 가져가세요. <laughs> 네, 알았어요. 예, 아직 시작 안 했어요. <laughs> 자, 하나님께서 오늘 추수감사주일을 통해서 은혜 베풀어 주심을 감사합니다. 여러분도 감사합니까? 저도 여러분에게 감사하고 하나님께 감사하고 여러분 생각하면 감사합니다. 그것밖에 없어요. 그것밖에 없어요. 오늘 사부 예배에 나온 여러분 더 감사가 넘치시기를 바랍니다. 함께 찬양합니다. 감사 위에 감사. 겸손히 올리는 나의 기도, 간구보다 감사를 드립니다. 응답하심도 거절하심도 기다리라심도 그저 감사. 간절히 간절히 올리는 나의 기도, 간구보다 감사를 드립니다. 기쁜 날에도 고통 중에도 주가 일하심을 믿으며 감사. 아멘. 감사 위에 감사를 덮을 때 은혜 위에 은혜가 쌓이네. 모든 일에 모든 일에 감사, 모든 순간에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감사. 우리 한 해 동안 우리 성수동교회 그리고 저와 여러분의 삶을 볼 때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믿으십니까? 그래서 우리는 감사합니다. 우리의 마지막은 감사입니다. 그 감사를 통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겸손히 올리는 나의 기도, 간구보다 감사를 드립니다. 수많은 기도를 응답하심도 때로는 거절하심도 기다려 기다리라 하심도 그저 감사. 간절히 간절히 올리는 나의 기도, 간구보다 감사를 드립니다. 기쁜 날에도 고통 중에도 주가 일하심을 믿으며 감사. 감사 위에 감사 위에 감사를 덮을 때 은혜 위에 은혜가 쌓이네. 모든 일에 감사, 모든 순간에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감사 위에 감사를 위에 감사를 덮을 때 은혜 위에 은혜가 쌓이네. 모든 일에 감사, 모든 순간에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모든 일에 감사, 모든 일에 감사, 모든 순간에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모든 일에 감사, 모든 일에 감사, 모든 순간에 순간에 우리 추수감사절 이후로 모든 순간에 응답하심도 거절하심도 모든 순간에 여러분 감사하기로 결심하십니까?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감사. 할렐루야. 예수님의 말씀이 생각나네요. 고침을 받은 사람은 10명인데 나머지 9은 어디 갔느냐? 오늘 주일 3부 예배 그 많은 감사하는 사람들 되게 많았는데 그 나머지는 어디 갔느냐 하면서 예수님의 목적은 나머지를 책망하는 게 아니라 온 한 사람 감사하는 사람을 축복하셨듯이 저도 이 자리에 앉아있는 여러분 장로님들, 권사님들, 우리 청년들, 집사님들 축복합니다. 내 감사가 너로 하여금 하나님께 기쁨이 되었도다. 할렐루야. 우리 박수 치면서 찬양합시다. 내 영이 주를 찬양합니다. 감사함으로 찬양합니다. 내 영이 주를 찬양합니다. 내 영이 주를 찬양합니다. 내 영이 주를 찬양합니다. 내 영이 주를 찬양합니다. 기뻐하라 나의 영혼아, 감사하라. 손을 들고 송축하라. 주를 향해 외치라. 할렐루야. 기뻐하라 나의 영혼아, 감사하라. 손을 들고 송축하라. 나의 영혼, 내 영이 주를, 내 영이 주를 성수동교회가 찬양합니다. 이 주를 찬양합니다. 찬양합니다. 주를 찬양합니다. 내 영이 주를 찬양합니다. 기뻐하라, 기뻐하라 나의 영혼아, 감사하라.
손을 들고 송축하라. 주를 향해 외치라. 할렐루야. 기뻐하라 나의 영혼아, 감사하라. 손을 들고 송축하라 나의 영혼아. 내 영이 주를, 내 영이 주를 찬양합니다. 찬양합니다. 내 영이 주를 찬양합니다. 내 영이 주를 찬양합니다. 내 영이 주를 찬양합니다. 기뻐하라 내 영혼아, 기뻐하라 나의 영혼, 감사하라 감사하라. 손을 들고 송축하라. 주를 향해 외치라. 예. 기뻐하라 나의 영혼아, 감사하라. 손을 들고 송축하라 나의 존귀, 오 존귀하신 주, 존귀, 오 존귀하신 주, 감사 찬양과 경배 다 받으신 주님. 존귀, 존귀, 오 존귀하신 주, 감사 찬양과 경배 다 받으신 주님. 찬양 할렐루야. 찬양 할렐루야. 보좌 위 어린 양께 우리 경배하며 영광 돌리네. 오 할렐루야. 우리 왕께 영광, 주는 승리의 용사, 만유의 주. 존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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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존귀하신 주, 감사합니다. 감사 찬양과 경배 다 받으신 주님. 존귀, 존귀, 오 존귀하신 주, 감사 찬양과 경배 다 받으신 주님. 찬양, 찬양 할렐루야.
보좌 위 어린 양께 우리 경배하며 예 영광 돌리네. 오 할렐루야. 우리 왕의 영광 주는 승리의 용사 만유의 주님. 우리 박수로 감사의 박수, 존귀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우리의 영혼이 찬양합니다. 할렐루야. 네, 여러분, 예수님이 우리의 능력이요, 우리의 생명이요, 우리의 감사의 제목인 줄로 믿습니다. 예수는 나의 힘이요 생명입니다. 우리 이 고백을 다 함께 찬양으로 올려드리십시다. 예수는 나의 힘이요, 예수는 나의 힘이요, 예수는 나의 생명이라. 예수는 나의 참 기쁨 참 소망, 예수는 나의 꿈이라. 다같이 예수는 나의, 예수는 나의 힘이요, 아멘. 예수는 나의 생명이라. 예수님, 예수는 나의 참 기쁨 참 소망, 예수는 나의 꿈이라. 예수는 나의 힘이요, 예수는 나의 힘이요, 예수는 나의 생명이라. 나의 생명, 예수는 나의 참 기쁨 참 소망, 예수는 나의 꿈이라. 꿈. 진리의 성령, 진리의 성령 내게 오셔서, 진리의 성령 내게 오셔서, 진리의 성령 나를 깨닫게 하사 주 예수만 바라보게. 아, 진리의 내게 오셔서, 성령 지금 내게 오셔서, 진리의 성령 내게 오셔서, 진리의 성령 나를 깨닫게 하사 주 예수만 바라보게. 아, 예수는 나의, 예수는 나의, 오 나의 힘이요, 예수는 나의 생명이라. 예수는 나의 참 기쁨 참 소망, 예수는 나의 꿈이. 예수의 이름은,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 예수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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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이세.